자, 지금부터 이제 해야 될 게 뭐냐? 가장 겉면의 물리적인 느낌을 텍스처 질감 바꿔주는 거예요. 물리적인 방법으로. 그게 무엇이냐? 숱치는 방법, 질감 내는 방법, 텍스처. 여러분들이 가장 힘들어 하시는 게 옆에 있는 부한 부분이죠. 이 부한 부분을 제가 커트로만 해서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부한 걸 잡아볼게요. 덮는 머리 통째로 있죠? 그럼 이제 일 센티미터만 떠볼게요. 그럼 이제 안에 있는 머리 나오겠죠? 그럼 그 일 센티미터 위로 또 떠볼게요. 그럼 이제 이 센티미터의 머리카락 나오겠죠? 또 일 센티미터 올리면은 몇?
삼 센티미터.
그렇지. 그럼 우리가 해야 될 게 이 센티미터만 올리는 거예요. 어? 왜 일 센티미터만 안 올려요? 일 센티미터만 하기에는 모량이 너무 많 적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앞머리 M자 빼주고, M자 머리 빼주고, 뒷머리 빼주고, 가장 뜨는 부분을 이놈들만 커트할 거예요. 이놈들이 정말 나쁜 놈들이에요. 이 친구들 때문에 머리가 부한 것처럼 다 뜨는 거예요. 아주 혼나야 되는, 아주 혼나야 돼 이것들. 자, 이 나쁜 친구들을 커트할 건데, 자, 모공에서부터 모발의 끝쪽까지가 이 기장을 했을 때 가장 끝쪽에 삼분의 일 있죠? 삼분의 이겠죠? 이 삼분의 일만 틴닝 가위로 일자로 되는 게 아니라 사십오 도 틀어서 딱 딱 딱 딱 딱 쳐주시면은요, 머리카락이 아주 예쁘게 얄쌍하게 나와요. 이거는 실제로 전문가나 혹은 셀프로 알려드리는 분들한테 알려주는 테크닉 방법이에요. 자, 모발 기장의 삼분의 일이면 여기까지겠죠? 이 삼분의 일을 구십 도 사십오 도 튼 다음에 커트 딱 딱 딱 딱 딱 딱 떨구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 머리카락이 삼분의 일이 빠지기 때문에 떨궜을 때 머리카락이 쏙 들어가 보이는 거예요. 가로로 하시면 안 되는 이유가 뭐냐면 이렇게 잘라버리면 안 돼요 하시는데 이, 이 친구들이 모양이 이렇게 잡혀 있잖아요. 그치만 이 친구 때문에 가로로 하면요, 자리가 가위 자국이 남아갖고 끊겨서 보여요. 여러분들 여기 이 부분은 그냥 제가 감으로 자를게요. 자, 이제 보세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질감 처리한 거고 이게 안 한 거예요. 차이가 혹시 느껴지세요, 여러분들? 요렇게 보시면 돼요. 요거는 되게 가볍고 약간 얄쌍해갖고 쭉 들어가잖아요. 여기는 이렇게 해봤자 무게감이 엄청나게 많기 때문에 네, 커트는 요렇게 해서 다운을 시켜갖고 최대한 삼십 퍼센트 정도, 사십 퍼센트 정도까지는 만들어주는 게 좋아요. 자, 이제 빠르게 한번 해볼게요. 이거 그대로 지금 보고 계세요, 여러분들. 자, 요렇게 하면 이제 양쪽에 있는 머리카락이 쏙 들어가면서 커트할 때 다운펌을 할 필요 없이 이렇게 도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 질감 처리를 안 한 게 어디일까요? 앞머리랑 가운데겠죠. 가운데 부분은 짜잔! 이거는 칼로 이용한 방법이라서 좀 위험할 수 있어서요.
방금 커트 그 틴닝 가위 넣은 거랑 같은 원리라 생각하시면 돼요. 자, 요렇게 해서 지금 가운데 부분만 제가 질감을 따로 뺐어요. 요렇게 하면은 차이가 뭐냐면은 양쪽에 있는 부분은 뚝뚝뚝 끊기는 그 가위로 자른 거고, 여기 이 부분은 그냥 제가 감으로 자를게요. 가운데 있는 부분은 칼로 긁은 거기 때문에 어, 이 조합은 어, 짜장면과 고춧가루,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냥. 네.
Hey, don't even worry about it.
이렇게 하시면은 머리를 좀 덜 말려도 질감이 다 보여서 덜 말리게 하고 다녀도 예뻐요. 칼로 만들어놨기 때문에. 자, 이제 지금부터 앞머리 바가지를 없앨 거예요. 무슨 커트든 간에 나눌수록 커트는 예뻐집니다. 앞머리를 나눈 다음에 답답해 보이는 이 앞머리를 질감 처리할 건데요. 머리카락의 십분의 일이나 혹은 오분의 일만 십오 도로 들어서 끝쪽만 질감 처리하겠습니다. 그리고 반의 반까지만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떨궜을 때 앞머리 모양이 얄쌍하게 빠져요. 요렇게 삐죽삐죽. 그래서 여쭤보시는 거예요. 더 얄쌍하게 해드릴까요? 냅둘까요? 조금씩 조금씩 물어보면서 어, 스타일을 맞춰가는 게 소통인 거죠. 자, 이제 요렇게 하시면 얄쌍하게 빠지죠? 자, 요렇게 해서 이제 앞머리 질감 처리 끝났고, 앞머리 더 빼줄까?
음, 음.
더 얄쌍하게? 오케이. 스타일을 맞춰가는 게 소통인 거죠. 그리고 덮는 머리 때문에 또 뚜껑처럼 보여요. 그 위에 있는 부분을 또 질감 처리해 주시면 돼요. 여기는 삼분의 일 하겠습니다. 이 친구가 답답해 보이니까 덮는 머리 아예 다 끄집어내서 한번 풀어볼게요. 자, 이제 이렇게 하시면은 어, 볼륨 매직이랑 파마한 것처럼 컬이 나와요. 자, 이제 뒤에 있는 머리도 똑같이 해볼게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끝쪽에 있는 모량을 말씀드린 것처럼 삼분의 일을 전부 다 십오 도 들어서 제거한 다음에, 자, 이렇게 하시면은 투블럭인데 상고처럼 보이는 마법 같은 일이 발생이 돼요. 분명히 투블럭인데 얘랑 얘랑 이어져 보이죠? 이게 그 모량 차이 때문에 그런 거라서 여러분들이 꼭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지금 끝난 거예요. 자, 이렇게 하고, 자, 우리 이제 지금부터 뭐 할 거냐? 여기 있는 이 머리카락을 이놈들 이거를 이제 이렇게 싹 눌러볼게요. 그럼 이제 완성이에요. 남자들이 제일 좋아하는 머리, 댄디컷. 다운펌을 해야겠죠? 다 끄집어 위로 올린 다음에 약을 아주 그냥 탁 그냥 떡칠을 할 거예요, 그냥 여러분들. 자, 이거를 이제 여기다 붙여가지고 싹 눌러주는 겁니다. 이거는 미용 재료상 가면은 뭐 천 원, 이천 원에 팔고요. 이거를 그냥 앞머리에 이렇게 같이 갖고 뜨는 부분은 이렇게 그냥 쫙 눌러갖고 그냥 찍찍이로 그냥 쫙 붙여주시면요, 머리가 뜰 수가 없어. 그냥 아예 죽여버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친구는 여기다가 열 처리를 진행해서요, 십오 분만 열 처리하겠습니다.
여튼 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렸고, 자, 어떠세요 여러분들? 끝났는데 진짜 너 개존자리야.